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표준교재 요약정리입니다. 제칠 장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예방입니다. 일 절 영양, 이 절 운동, 삼 절 수면, 사 절 성생활, 오 절 약물 사용, 육 절 금연과 절주, 칠 절 예방접종, 팔 절 온열질환 및 한랭질환. 일. 영양. 중요성. 적절한 영양은 건강 유지 증진, 질병 예방 및 기존 질환 진행 완화의 필수. 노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기본 요소. 노인 영양 문제 원인. 일. 침분비 감소, 씹기 삼키기 능력 저하. 이. 위 위축 및 소화액 감소로 인한 소화 흡수 기능 저하. 삼. 체수분 감소와 갈증 인지 저하로 인한 탈수. 사. 미각 후각 저하로 짜게 섭취. 오. 만성질환, 약물 복용, 인지기능 저하 및 심리적 요인. 고독, 우울. 육. 사회적 고립으로 식사 내용 단조 및 불규칙한 식사 시간. 주요 영양 문제. 에너지 과다와 부족이 동시에 존재, 특히 칠십오 세 이상. 탄수화물 비중 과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칼슘, 비타민 D 부족. 나트륨 과다 섭취. 소득 수준 낮은 경우 전반적 영양소 섭취 부족. 한국인을 위한 식생활 지침. 일. 매일 신선한 채소, 과일과 균형 잡힌 식품군 섭취. 이. 덜 짜고 덜 달며 덜 기름지게. 삼. 충분한 수분 섭취. 사. 과식 피하고 규칙적 활동으로 건강 체중 유지. 오. 아침 식사 필수 및 위생적 식사 준비. 육. 개인별 덜어먹기 실천 및 절제된 음주. 식생활 지침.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 신선한 채소, 과일, 곡류, 육류, 생선, 달걀, 콩류, 유제품 섭취. 맛 조절을 위해 덜 짜고 덜 달게, 덜 기름진 조리법 적용. 충분한 수분 섭취를 위해 물을 충분히 마시기. 규칙적 식사와 적정량을 위해 과식 방지, 정해진 시간에 식사. 위생관리를 위해 필요한 만큼만 준비 및 위생적 조리. 이. 운동. 운동의 중요성. 신체 심리적 노화 지연 및 역행 효과. 일상생활 필수 체력, 균형, 근력, 지구력 유지. 심폐기능 강화 및 골격 건강 개선. 사회적 접촉 증대와 우울증 감소 기여. 노인 운동 시 문제점. 심장 근육 두꺼워짐, 심근 수축력 저하. 폐활량 감소 및 관절 경직. 균형 반응 능력 저하로 낙상 위험. 심리적 요인, 운동 공포, 우울, 외로움으로 인한 활동 저해. 운동관리 원칙. 일. 현재 운동 수준 평가 및 건강 상태 확인. 이. 준비 운동 십 분 이상으로 유연성 확보. 삼. 저강도 운동부터 시작, 점진적 강도 기간 빈도 증가. 사. 운동 중 충분한 휴식 및 개인 능력에 맞춘 운동 선택.
오. 빠른 방향 전환 운동은 피할 것. 운동 종류 및 특징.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의 목적 및 효과는 관절 가동 범위 유지 개선이며 스트레칭 및 가동 범위 확대, 부상 예방의 특징을 가집니다. 근력근 지구력 강화 운동의 목적 및 효과는 근력 및 지구력 향상, 근육 발달이며 아령 등 저항 운동 활용, 개별 건강 상태에 맞춤의 특징을 가집니다. 균형 운동의 목적 및 효과는 정적 동적 균형 유지 개선이며 앉거나 서서 동적 활동, 풍선치기의 특징을 가집니다. 전신 지구력 운동의 목적 및 효과는 심폐기능 및 전신 체력 유지 개선이며 일상생활 활동 참여, 전신 활용 운동의 특징을 가집니다. 삼. 수면. 수면의 역할 및 중요성. 일. 하루 십삼 회 시간을 차지하는 수면은 체력 회복과 신체 기능 유지의 필수. 이. 신경계, 면역계, 내분비계 등 전신 기능에 긍정적 영향. 삼. 부족한 수면은 피로, 불안, 판단력 저하 및 정신적 불안 유발. 노인 수면 문제. 일. 수면 중 자주 깸, 전체 수면량 감소. 이. 잠들기 어려움 및 낮 졸림 현상 증가. 삼. 환경, 소음, 조명, 온도와 신체적 정신적 요인, 통증, 우울, 불안 등이 주요인. 수면관리 방안. 규칙적 생활 습관. 매일 일정한 시간에 기상 및 취침. 낮잠 자제 및 일정한 수면 패턴 유지. 환경 개선. 적정 온도 천팔백이십오, 습도 사천육십 퍼센트 유지. 소음 및 빛 차단, 편안한 침구 사용. 건강한 생활 습관. 카페인, 음주, 흡연 제한. 과식 피하고 가벼운 식사 및 적절한 운동. 수면관리 팁. 규칙적인 기상 취침을 위해 매일 동일한 시간에 일어나고 잠자리에 들기를 한다. 환경 조절을 위해 온도, 습도, 소음, 조명 조절, 적절한 침구 사용을 한다. 생활 습관 개선을 위해 카페인 음주 흡연 줄이기, 과식 피하기를 한다. 편안한 수면 복장을 위해 편안한 옷차림으로 수면 준비를 한다. 사. 성생활. 노인 성생활의 이해. 일. 사회적 통념과 편견으로 인해 노인의 성적 욕구가 제대로 인식되지 못함. 이. 노인도 성적 존재이며 신체 정신적 변화에 따른 문제 발생 가능. 삼. 성생활은 삶의 질 증진의 중요한 요소로 고려되어야 함. 주요 성문제 및 요인. 여성. 일. 에스트로겐 분비 감소로 인한 질 조직 얇아짐, 윤활제 감소. 이. 성교시 불편감, 통증 증가. 남성. 성적 자극 반응 지연, 발기부전 가능성. 공통 요인. 만성질환, 약물 복용, 심리적 요인, 수치심, 죄책감.
부부 중 한 사람의 질병 또는 약물 영향. 성생활 관리 및 인권 실천. 일. 개인의 성적 욕구와 표현을 존중하고 건강한 성생활 지원. 이. 규칙적인 운동과 정기검진을 통한 체력 관리. 삼. 약물 처방 시 성기능 영향 고려 및 필요한 경우 상담. 사. 시설 내에서는 부부 전용 공간 제공, 성에 대한 전문 교육 실시. 성생활 관리 가이드라인. 개인 건강관리를 위한 권장 행동은 규칙적 운동, 정기검진, 체력 유지입니다. 약물 관리를 위한 권장 행동은 성기능에 미치는 영향 확인, 필요한 경우 약물 조절입니다. 환경 및 인권 보장을 위한 권장 행동은 부부 전용 공간 마련, 성적 욕구에 대한 긍정적 인식 및 상담 제공입니다. 윤활제 사용을 위한 권장 행동은 여성의 경우 윤활제 사용 권장입니다. 오. 약물 사용. 약물 사용 문제점 및 위험. 일. 다약제 복용으로 인한 약물 상호작용 위험. 이. 노인은 신체 대사 배설 능력 저하로 약물 부작용에 취약. 약물 복용 원칙. 일. 처방대로 정해진 양과 시간에 복용. 이. 부작용 증상 모니터링 및 건강 기록 유지. 삼. 타인 약물 복용 금지, 건강기능식품도 의료진 상담 후 사용. 사. 약 보관 및 복용 시간 준수, 분할선 있는 약의 분할 가능 여부 확인. 자주 부작용이 발생하는 약물. 일. 소염진통제 위험 위궤양, 신장 기능 문제. 이. 당뇨병 약제 저혈당 위험. 삼. 스테로이드제 체중 증가, 정신장애, 면역 저하. 사. 신경정신계 약물 낙상, 배뇨장애, 변비 유발. 약물 복용 시 주의해야 할 음식. 일. 자몽주스, 시금치, 커피, 유제품, 인삼 등은 약 효과에 영향 줄 수 있음. 육. 금연과 절주. 금연. 일. 흡연은 다수의 암, 심혈관 및 호흡기 질환 유발. 이. 금연 시 혈압, 폐기능, 심장병 위험 감소 효과. 삼. 금연 치료 및 상담 약물 치료. 성공률 이천삼백삼십삼 퍼센트, 보건소 금연 상담 전화 활용. 금연 후 신체 변화. 이 분 후 혈압, 맥박, 체온 정상화 시작. 팔 시간 후 혈중 일산화탄소 감소, 산소량 정상 회복. 이십사 시간 후 심장발작 위험 감소. 사십팔 시간 후 후각 미각 향상, 기도 점막 감각 회복. 이 주 세 개월 후 폐기능 삼십 퍼센트 회복, 혈액순환 개선.
세 개월 이상 후 성기능 향상, 정자수 증가. 일 년 후 심장병 위험 약 오십 퍼센트 감소. 오백십 년 후 폐암 사망률 흡연자 대비 약 절반으로 감소. 절주. 일. 음주는 알코올 중독, 간 질환, 뇌졸중, 암 등 다양한 질환 유발. 이. 적정 음주 기준 더블유에이치오 및 엔아이에이에이에이 권고 기준. 남성 하루 두 잔, 여성 하루 한 잔 이하. 절주 방법. 일. 음주 권유의 단호한 거절. 이. 음주 대신 무알콜 음료 선택 및 식사 동반. 삼. 음주일지 작성 및 목표 달성 노력. 사. 필요시 보건소 상담 전문가, 의료진 도움받기. 칠. 예방접종. 예방접종 중요성. 일. 감염병 예방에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 이. 만성질환 및 면역저하로 인한 감염 위험 증가 고려 필요. 대상 백신 및 권장 연령. 일. 독감 인플루엔자 매년 일 회, 구월 말 시월 접종. 이. 파상풍 마이너스 디프테리아 마이너스 백일 회 십 년마다 추가 접종. 삼. 폐렴구균 육십오 세 이상 면역 상태에 따라 단백질 백신 후 다당 백신 접종. 사. 대상포진 육십 세 이상 일 회 접종. 오천오십구 세는 상황에 따라 고려. 오. 접종 장소 전국 보건소 및 지정 의료기관. 육. 문의 관할 보건소, 보건복지 콜센터 백이십구, 천삼백삼십구. 팔. 온열질환 및 한랭질환. 온열질환, 폭염 관련. 위험요인 고온다습 환경, 노인의 체온 조절 능력 저하. 폭염 대응 안전수칙. 일. 야외활동 자제, 헐렁한 옷차림, 넓은 모자 착용, 물 휴대. 이. 현기증, 두통, 메스꺼움 시 시원한 장소에서 휴식 및 수분 보충. 폭염 관련 질환 열사병, 열탈진, 열경련. 응급조치 시원한 장소로 이동, 옷 젖은 물로 적시기, 선풍기, 부채 활용, 필요시 의료기관. 한랭질환. 취약 요인 자율신경계 및 혈관 방어 기능 저하. 예방수칙. 일. 외출 전 날씨 확인, 내복 및 겹겹이 옷 입기. 이. 장갑, 목도리, 모자, 보온 신발 착용. 한랭 관련 질환 저체온증, 동상, 혈관 수축으로 인한 심호흡기 질환, 낙상 위험. 응급조치 따뜻한 장소로 이동, 젖은 옷 벗기기, 담요로 감싸기, 의식이 있는 경우 따뜻한 음료 제공. 온열 한랭질환 응급 및 예방수칙. 온열 질환의 주요 증상 및 위험은 열사병, 열탈진, 열경련이며 시원한 장소 이동, 수분염분 보충, 응급실 방문 필요 시 즉각 조치를 해야 합니다. 한랭질환의 주요 증상 및 위험은 저체온증, 동상, 혈관 수축 관련 합병증이며 외출 시 보온, 적절한 복장 착용, 환자 발견 시 따뜻한 환경으로 이동해야 하며 담요 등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제칠 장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예방 요약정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